내가 보매 어린 양이 일곱 인 중에 하나를 떼시는 그때에 내가 들으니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우레소리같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아멘. 세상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심판대가 열리는 장면입니다. 오 장에서 우리가 살펴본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있는 책이 있다고 그랬는데 이 책이 어떤 책이라고 그랬습니까? 하나님의 심판을 기록한 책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읽은 이 육 장 말씀은 이 책을 봉인하고 있었던 일곱 인을 어린 양께서 하나씩 떼어가시면서 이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이 시작되는 광경입니다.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이 절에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이 날들은 기록된 모든 것을 이루는 형벌의 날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세상을 심판하시고 구원하시는 권세를 위임받은 예수 그리스도를 요한계시록은 어린 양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우레소리같이 말하는 이 네생물을 뭐라고 배웠습니까? 하나님의 천군과 천사들이다. 우리가 이렇게 배웠죠. 그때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 그때는 언제냐? 하나님의 심판이 마침내 시작되는 순간이고 세상을 심판하는 때이자 동시에 믿음의 성도들을 구원하는 때라고 배웠습니다. 심판과 동시에 하나님의 구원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이 심판과 구원의 양면성이란 개념이 중요해요. 그래서 오늘 나오는 이 일곱 인의 재앙, 이 심판은 동시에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는 사건이다. 이것을 염두에 두고 이 말씀을 읽으시면 됩니다. 자, 이 절 말씀. 보좌에 계신 이와 어린 양과 네 생물의 명령에 따라서 이 하나님의 심판, 일곱인의 재앙을 최종적으로 집행하는 영적인 존재를 가리켜서 흰 말과 그 위에 탄 자다 이렇게 말합니다. 흰 말을 탄 자가 요한계시록에만 나오는 게 아니라 구약성경 스가랴 일 장에 나온다고 그랬죠. 홍마와 자마와 백마가 나오는데 이는 여호와께서 땅에 두루 다니라고 보내신 자들이니라. 또 스가랴 육 장에도 나옵니다. 네 병거가 나오는데 이 병거는 전차거든요. 말이 끄는 전차예요. 이 전차가 홍마들, 흑마들, 백마들, 어룽진 말들. 그것도 스가랴가 묻습니다. 내가 네게 말하는 천사에게 물어 가로되 내 주여 이것들이 무엇이니이까 그랬더니 천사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이는 하늘의 네 바람인데 온 세상의 주 앞에 모셨다가 나가는 것이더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성경에는 이 천군 천사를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을 수행하는 영적인 존재라고 자주 등장합니다. 천군과 천사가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는 그 기적을 나타내는 역할만 하는 게 아니라 오늘 말씀처럼 심판과 재앙을 내리는 역할도 수행한다는 겁니다. 다니엘이 모함을 받아가지고 사자굴에 갇히잖아요. 그런데 그 사자굴에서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건져내십니다.
그날 밤에 천사를 보내셔서 사자의 입을 막으시잖아요. 믿음의 사람들을 구원하는 역할도 하지만 동시에 심판과 재앙을 수행하는 역할도 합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애굽의 열 가지 재앙을 바로에게 내리실 때 출애굽기 십이 장 이십삼 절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을 치러 두루 다니실 때 문인방과 좌우 설주의 피를 보시면 그 문을 넘으시고 멸하는 자로 너희 집에 들어가서 너를 치지 못하게 하실 것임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서 누가 나옵니까? 멸하는 자. 그 멸하는 자가 바로 죽음의 천사. 오늘 이 네 말로 기록되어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심판하시고 세상을 징계하시는 목적이 있어요. 이 심판에는 심판과 구원, 징계와 승리, 이 두 가지 의미가 다 담겨져 있어요. 일곱인의 재앙은 애굽에 내린 열 가지 재앙과 비슷하게 생각하시면 이해하기가 좋습니다. 이 재앙을 통해서 애굽과 바로왕에 대해서는 심판이지만 하나님의 백성 히브리 민족들은 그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뭘 얻습니까? 구원을 얻잖아요. 출애굽의 구원을 나타내는 사건이잖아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일곱 인의 재앙으로 세상을 다 망하게 하고 멸하시는 것 같지만 그 속에 하나님께서 그 책망과 징계를 통해서 다시 이 세상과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역사가 숨겨져 있는 줄로 믿습니다. 심판의 목적은 멸망이 아니라 회복입니다. 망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을 나타내는 과정인 줄로 믿습니다. 새롭게 하시는 거예요. 탕자의 비유에 나오는 탕자 있잖아요. 흉년을 만나고 하던 일이 실패하고 가산을 탕진했잖아요. 그 실패를 통해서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오게 되잖아요. 그렇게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코로나십구는 어, 자연의 역습이라고 그럽니다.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고 재앙이 아니라 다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있는 자성과 성찰의 기회로 삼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보는 눈이 달라지는 거예요. 삶에서 벌어지는 심판과 재앙과 고난과 문제들이 그 속에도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이 담겨 있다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는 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요한계시록의 일곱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의 재앙을 이해하는 열쇠가 되는 관점입니다. 자, 이제 삼 절과 사 절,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그림으로 그려놓은 거예요. 판화인데 맨 앞쪽에 나와 있는 사람이 흰말을 타고 적을 무찌르며 나가는 기사인데 온역, 전염병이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그리고 붉은 말을 타고 서로 죽이도록 만드는 기사는 전쟁을 나타내는 겁니다. 검은 말을 타고 손에 저울을 타고 온 기사는 기근을 상징합니다. 기근. 스가랴서에서는 어롱진 말이라고 그랬는데 사람이 죽으면 시신의 색깔이 청황색. 그래서 이것은 죽음을 상징합니다. 전염병, 전쟁, 기근, 죽음. 이 네 가지는 성경에서 자주 언급되는 하나님이 세상을 징계하시는 방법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지금 읽은 이 둘째 인을 뗄 때 붉은 말을 탄 자가 나타났다고 그랬는데 그 붉은 말을 타는 자는 전쟁을 뜻합니다. 큰 칼을 들었다고 그러는데 작은 칼이 작은 전쟁이라면 큰 칼은 어떤 전쟁입니까? 큰 전쟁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특징이 있는데 말을 탄 네 기사들이 자기 멋대로 오는 게 아니라 네 생물의 지시를 받아서 허락을 받아서 그 일을 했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제한적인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심판의 권세는 오직 보좌에 계신 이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심판의 권세를 누구에게 위임하셨습니까? 어린 양에게 위임하고 그 어린 양의 명령에 따라서 네 생물이 지시하고 네 생물의 지시에 따라 지금 누가 움직이는 거예요? 말탄 자들이 움직이는 거잖아요. 보좌에 계신 이와 어린 양 그리고 네 생물에 의해서 지금 말탄 자들이 재앙을 내리고 있다. 왜 이 얘기를 하냐면은 재앙이 벌어지면 사람들은 재앙만 봐요. 재앙만 두려워하면 안 되고 그 재앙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바라보고 하나님을 두려워할 수 있는 믿음의 눈이 열려지기를 주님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코로나십구 전염병이 찾아오면 야, 우리에게 왜 이런 전염병이 찾아왔는데 그것만 봐요. 하지만 그 이면에 뭘 봐야 됩니까? 그 기근과 재앙은 저 네 기사고 그게 네 생물의 지시에 의해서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관하시고 하나님의 통치와 섭리 아래서 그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됩니다. 사도 요한은 그 박해만 보는 게 아니라 로마 제국의 박해만 보는 게 아니라 믿음의 눈을 들어서 지금 뭘 보는 겁니까? 내가 보니 하늘에 보좌가 있고 어린 양이 계시고 네 생물이 있고 이십사 장로가 있고 그리고 그 천군 천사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주관하시고 다스리는 것을 믿음의 눈으로 보는 거예요. 이 눈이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열려지기를 주님으로 축원드립니다. 언제? 위기의 순간에, 삶에서 만나는 절체절명의 재난의 순간에 믿음의 눈이 열려야 돼요. 엘리사가 아람 군대가 쳐들어왔을 때 그 사환이 막 두려워하니까 염려하지 마라. 우리가 저들보다 더 많다. 불말과 불병거를 보잖아요. 지금 그 믿음의 눈으로 사도 요한이 이 광경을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런 맥락에서 오 절과 육 절 말씀을 셋째 인을 뗄 때 셋째 생물이 말합니다. 오라 하기로 내가 보니 검은 말이 나왔다 이렇게 말합니다. 근데 그 검은 말 탄 자가 손에 저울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 검은 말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기근이라 그랬잖아요. 기근. 세상에 내리는 기근인데 손에 저울을 가지고 있다는 거야. 이 저울은 어떤 의미가 있느냐? 이 저울은 구약 성경에 나오는 다니엘서에도 이 저울이 나옵니다. 바벨론의 마지막 왕 벨사살이 왕궁에서 연회를 즐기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벽에서 갑자기 사람 모양의 손가락이 나타나가지고 아람어로 글씨를 쓰는 거예요. 그 글씨를 읽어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냐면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이렇게 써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해석할 수 없으니까 다니엘을 불러가지고 이거 해석해 보라고 그랬더니 뭐라고 해석되냐면 세었다 세었다 달아보았다. 이 달아보았다는 말이 바로 저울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쪼개어졌다 이런 말인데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의 저울로 바벨론 왕과 바벨론을 달아보니 부족하게 되어서 바벨론이 멸망하고 그 나라가 쪼개지게 되었다 이런 뜻이라고 해석합니다. 데겔이 달아본다는 겁니다. 저울에 달아보다는 거예요. 기근을 만나면 속이 드러납니다. 위기의 순간에 우리의 중심이 나타나요. 뭘 의지하는지. 자, 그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 네 생물 사이로 나는 듯한 음성이 들립니다. 네 생물 사이에 계신 분, 어린 양과 보좌로부터 나는 음성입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냐? 이 음성이 중요합니다. 한 데나리온의 밀 한 되요, 한 데나리온의 보리가 석 되로다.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 말라 하더라. 이 말씀이 들리는 거예요. 이 말씀은 이 신천지 같은 이단 사이비가 가장 많이 왜곡하는 말씀입니다. 한 데나리온은 하루치 노동자의 품삯입니다. 한 데나리온 십만 원을 받았는데 그 십만 원으로 마트에 장을 보러 갔더니 보리 석 되밖에 못 사는 겁니다. 한 데나리온에 밀 한 되라는 말은 한 데나리온을 가지고 갔는데 밀가루 한 포대밖에 못 사는 거예요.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막 러시아 같은 데 설탕이 없다 그러잖아요. 그런 인플레이션, 경제적인 기근이 찾아오는 겁니다. 물가 폭등의 경제 위기를 상징적으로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 말은. 자, 그때 감람유는 뭐냐? 감람유. 올리브유가 감람유입니다. 이 감람유는 성경에서 전통적으로 뭐라고 해석하냐면 하나님이 베푸시는 은혜를 상징합니다. 자, 그럼 포도주는 뭘까? 포도주는, 포도주는 성경에서 전통적으로 기쁨을 상징합니다. 기쁨. 삶에서 누리는 기쁨.
그래서 이 말씀을 쭉 정리해보면 어떤 얘기냐면 한 데나리온의 밀 한 되, 한 데나리온의 보리 석 대의 극심한 경제적인 기근과 인플레이션과 물가 상승의 어려움 속에서 얼마나 사람이 힘들겠어요. 그죠? 내 속이 다 드러날 정도로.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으면 속이 다 나오거든요. 저울에 달아보듯이. 그런 어려움 속에서도 네 생물 사이로 나는 주님의 음성이 뭐라고 그러냐면 그런 극심한 경제적인 어려움이 찾아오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지 말아라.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은혜의 감람유와 기쁨의 포도주는 남겨두시겠다는 겁니다. 이거 우리의 삶에 적용하면 어떻습니까? 아무리 극심한 기근과 어려운 상황이 찾아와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서 베푸시는 은혜를 누리며 기쁨을 경험하며 살 수 있도록 해두셨다는 거예요. 참 은혜로운 말씀이에요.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자, 칠 절 팔 절 말씀. 넷째 인을 뗄 때 청황색 말을 탄 기사가 나오는데 여긴 이름을 가르쳐 주죠. 이름이 사망이라는 겁니다. 죽음, 음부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검과 흉년과 전염병으로 인한 대참사, 떼죽음이 벌어질 거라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이 네 기사가 세상 사람들의 사분의 일을 죽일 수 있는 권한만 있다는 겁니다. 이 네 가지 재앙이 찾아왔다고 세상이 끝나는 게 아니고 아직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사분의 일만 해야 한다는 건 사분의 삼은 아직 남아있다는 얘기입니다. 마가복음 십삼 장 칠 절 팔 절에서 이 마지막 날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들을 때 두려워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끝은 아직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처처에 지진이 있으며 기근이 있으리니 이는 재난의 시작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게 뭐라는 거예요? 재난의 시작이에요. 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심판하실 때 단번에 하지 않으십니다. 지금 보고 있는 재앙이 일곱 인이잖아요. 그죠? 일곱 인. 일곱 인 다음에 무슨 재앙이 옵니까? 일곱 나팔. 세 번째는 뭡니까? 일곱 대접. 여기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 이걸 뭐라고 그러냐면 삼 대 칠중 재앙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의 줄거리는 바로 이 삼 대 칠중 재앙을 중심으로 말씀이 전개되는 겁니다. 왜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실 때 그걸 점진적으로 하시느냐, 한 번에 하지 않으시고, 그 이유는 한 사람이라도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겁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일곱인의 재앙, 첫 번째 재앙을 탁 떼었을 때 깨닫잖아요. 아, 이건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이켜야겠구나. 이러다가는 망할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런 생각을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다음에 뭐가 오는 겁니까? 전쟁이 오죠. 그래서 깨달으면 다행인데 그것도 못 깨달으니까 뭐가 와요? 기근이 오죠. 그래도 못 깨달아요. 그 대표적인 사람이 누굽니까? 애굽의 바로왕. 열 가지 재앙을 내리잖아요. 저 같으면 한 번에 그냥 탁 맞았을 때 깨닫고 하나님께 항복했을 텐데 이 바로왕은 열 번째 재앙까지 얻어맞고 결국은 하나님께 항복하잖아요. 바로왕만 완악한 게 아니고 완고한 게 아니고 오늘날 현대 인류가 그렇게 완고해요. 심판의 목적은 멸망이 아니라 구원이라고 말씀드렸죠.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을 구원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은 그 뜻을 지금도 바꾸지 않으셨어요. 세상을 구원하려고 하지 우리를 망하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왜 망하느냐? 하나님의 사랑이 없어서가 아니에요. 회개치 않아서 망하는 겁니다. 심판의 목적은 구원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를 원하십니다. 아, 하나님께서 진짜 하나님이시구나. 세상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구나. 이 사실을 지금은 모르지만 언제 깨닫게 됩니까? 이 땅의 삶을 마치고 죽음 후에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는 깨닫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근데 그때 깨달으면 너무 늦어요. 아직 기회가 있을 때, 시간이 있을 때, 물질이 있을 때, 건강이 있을 때 빨리 깨닫는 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게 복이에요. 요한계시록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칠 절로 이십팔 절, 그때에 사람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이런 일이 되기를 시작하거든 일어나 머리를 들라 너희 구속이 가까웠느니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런 일을 보면 어떤 생각을 해야 돼요? 두려운 마음을 갖는 게 아니라 아, 주님 오실 날이 얼마 안 남았구나. 이걸 봐야 돼요. 이공오공 거주 불능 지구라고 하는 책이 있어요. 삼십 년 후잖아요. 해수면도 높아지고 자연 환경도 나빠지고 해서 사람이 살 수 없는 지구 환경이 된다는 거예요. 뭐 예언자가 한 얘기가 아니라 과학자들이 한 얘기를 정리한 겁니다. 그리고 지구의 핵무기가 지금 러시아 전쟁하고 있는 러시아가 핵무기 핵탄두를 세계에서 제일 많이 보유하고 있는 나라라고 그랬잖아요. 러시아가 아무리 우크라이나를 때려도 서방에서는 아무 말도 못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러시아의 심기를 건드렸다간 그 둘만 망하는 게 아니라 전 인류가 망하거든요. 그런 위기도 있죠. 감염병, 지금 우리가 한번 겪어봤죠. 그리고 지진과 자연재해. 그게 아니더라도 우리는 어떻습니까? 개인의 삶에서도 평균 연령을 팔십으로 본다 그러면 요즘 구십 세까지도 사시지만 그렇게 따져도 삼십 년.
그러니까 지금은 아주 특별한 시대예요. 세상의 역사도 거의 끝자락에 와 있고 개인의 인생도 영원하지 않고 끝나는 날이 있는데 천년 만년 사는 줄로 알고 살아요. 이 세상도 영원할 줄로 알아요. 구속의 날이 가까웠어요. 믿지 않는 사람들은 뭐 멸망의 날, 심판의 날이 다가왔다. 우린 심판의 날이 아니라 어떤 날입니까? 그날이 구원의 날이에요. 그날이 가까웠어요. 하나님 앞에서 날마다 거룩하고 하나님 뜻대로 사는 하루하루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부탁을 드립니다. 자, 구 절부터 십일 절, 이 다섯째 인을 뗄 때부터는 이제 다른 장면이 펼쳐집니다. 어떤 장면이냐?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십니다. 이 땅에 거하는 자들은 어떤 사람이냐? 땅을 의지하며 사는 사람, 세상의 권세를 의지하고 그 권세를 가지고 핍박하는 사람들. 땅을 의지하는 자들에 대한 심판의 말씀입니다. 이 다섯 번째 인은. 이 심판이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하나님의 말씀과 저희의 가진 증거를 인하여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나옵니다. 순교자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믿음을 지키다가 순교한 영혼들이 하나님께 부르짖는 겁니다. 대주재요. 삶의 주관자이신 하나님, 어찌하여 악인을 심판하지 않으시고 의인을 핍박당하도록 내버려 두시는 겁니까? 이렇게 탄원하고 애통하고 신원했던 겁니다. 하나님께. 그 신원의 기도, 탄원의 기도거든요. 그 기도에 대해서 하나님이 보응하시는 겁니다. 그게 심판이에요. 지금은 악인이 큰 소리를 치고 의인이 핍박을 당하잖아요. 하지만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그 대역전이 벌어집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래 참으시지만 영원히 참지 않으시고 반드시 심판하시고 보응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지금 그 심판이 열리는 거예요. 이 날이 와요. 하나님 반드시 심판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 수가 차기까지 기다리라는 거예요. 심판을 유보하시는 거예요. 심판을 유보하시는 이유에 대해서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구 절로 삼십 절, 주인이 가로되 가만두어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혹시라도 지금 알곡도 같이 자라고 있는데 가라지 뽑다가 알곡까지 다치면 안 되니까 조금 더 내버려 두라는 겁니다. 둘 다 추수 때까지 자라게 두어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곡간에 넣으리라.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지금 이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일곱인의 재앙은 이 장면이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추수꾼들을 보내시는 거예요. 그 추수꾼이 누굽니까? 지금 여기 나오는 저런 영적 존재들을 보내시는 겁니다. 일곱인, 일곱 나팔. 그래서 가라지를 먼저 단에 묶어가지고 불사르시는 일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꼭 뭐가 나오느냐, 이제 앞으로 보면 알겠지만 일곱인의 재앙이 끝나고 나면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 알곡을 추수하는 장면이 함께 이루어져요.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 절로 사십삼 절 이 말씀의 뒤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런즉 가라지를 가두어 불에 사르는 것 같이 세상의 끝에도 그러하리라. 인자가 그 천사들을 보내리니. 지금 오늘 말씀이에요. 저희가 그 나라에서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과 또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거두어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그때에 의인들은 자기 아버지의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리라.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그러니까 이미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이 말씀은 땅에 의지하며 핍박을 일삼는 악인들에게는 경고의 말씀이고 하나님께 속한 믿음을 지키는 박해받는 의인들에게는 위로의 언약이 됩니다. 그래서 심판의 날은 하나님의 공의가 드러나는 날, 의의 최후의 승리의 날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십이 절부터 십사 절. 여섯 번째 재앙은 큰 지진은 사람들의 의지하던 삶의 기반이 뭡니까? 땅을 의지하며 살잖아요. 그 땅이 흔들릴 거라는 겁니다. 지진으로. 의지하던 각산과 섬, 영원할 줄 알았던 해와 달, 별과 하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의 무대가 천재지변으로 무너지는 날을 말합니다. 이 말씀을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이십일 장에 하셨어요. 일월 성신에는 징조가 있겠고 땅에서는 민족들이 바다와 파도에 우는 소리를 인하여 혼란 중에 곤고하리라. 사람들이 세상에 임할 일을 생각하고 무서워함으로 기절하리니 이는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겠음이라. 요엘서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핏빛같이 변하려니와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지금 사도 요한만 이걸 보는 게 아니라 예수님도 말씀하셨고 요엘 선지자도 봤고 그 하나님의 오랜 예언과 심판의 말씀이 지금 마침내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한마디로 세상에 믿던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리는 날, 우린 이걸 다 경험하게 될 겁니다. 죽음의 순간이 그렇잖아요. 해와 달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별이 다 떨어지는 거고 내가 의지하던 땅이 무너지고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굳건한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믿음으로 살라는 겁니다. 십오 절 십칠 절. 오늘 이 말씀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하나님의 심판인데, 이 하나님의 심판에는 왕후 장상이나 빈부 귀천을 막론하고 모든 사람에게 예외 없이 임하게 된다는 겁니다. 누구도 막을 수 없고 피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피할 수 없다는 거예요. 숨을 수도 없다는 거예요. 뭐 산이나 동굴 들어가서 숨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 개인의 죽음에도 동일합니다. 죽음에 예외가 없잖아요. 피할 수도 없고 숨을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오 절로 삼십육 절 마지막 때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리라. 이날은 마지막 미래에만 오는 날이 아니라 개인의 죽음에서도 경험하게 되고 삶에서 만나는 비가 오고 창수가 하는 날, 날에도 또 과거의 역사에서도 나라가 멸망할 때 이런 경험들을 다 했던 거예요. 예외 없이 다 겪게 될 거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결론입니다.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따라해 보겠습니다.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아멘. 결론은 간단해요. 모든 이 종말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말씀, 성경이 말하는 모든 곳곳을 어디를 찔러도 결론은 똑같습니다. 이걸 두려워하거나 그날이 안 올 것처럼 천년만년 살 것처럼 무관심하거나가 아니고 그날이 있다는 것을 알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하나님 심판대 부끄럽지 않은 하루하루의 삶을 살도록 날마다 깨어 기도하고 깨어 힘쓰는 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부탁을 드립니다. 언제 주님이 오시던지 인생은 풀과 같고 꽃과 같으니까 앞으로 삼십 년이 될지 십 년이 될지 내일이 될지 모르지만 하루하루를 마지막 날처럼 살아갈 수 있는 믿음과 지혜가 있기를 주님의 부탁을 드립니다. 요엘 이 장 말씀으로 마치겠습니다. 요엘 이 장 십일 절 십사 절인데 여호와의 날이 크고 심히 두렵도다. 당할 자 누구이랴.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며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는 하나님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주께서 혹시 마음과 뜻을 돌이키시고 그 뒤에 복을 끼치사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소제와 전제를 드리게 하시지 아니하실지 누가 알겠느냐. 심판은 하나님께 달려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크시니까 나부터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삶을 살라는 겁니다. 이게 요한계시록의 메시지예요.